안녕하세요. 여기는 대전 배구 지금 끝났어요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요. 사람이 죄를 못 씻어요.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가 영원히 없어졌다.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다. 자, 히브리서 9장 27절에 사람이 반드시 한번 죽어요. 그 다음 심판이 있습니다. 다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다 영원한 불못이에요. 그래서 어떤 사람도 여러분 죄를 씻어줄 자가 없고 여러분도 못 씻어. 여러분 죄를. 죄가 씻겨져야 죄 없는 의인되어 천국 가는 거거든요. 인간이 죄를 절대 못 씻는다고요. 그래서 여러분 죄 씻으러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. 그분이 예수님이에요. 예수님. 보라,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. 예수님께서 여러분 죄값 대신하여 심판당했습니다. 예수님의 흘린 보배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어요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거룩하다. 예수님이 여러분 죄값 다 갚았다. 영원히 십자가의 피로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구원은 선물입니다. 선물. 예수님은 여러분 사랑하셔서 여러분 죄값 대신하여 심판당했습니다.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. 예수님의 흘린 피는요, 거룩한 하나님의 피입니다. 여러분 죄를 다 씻었어요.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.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다.